케노시스, 자기 비움으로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주제로 우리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자, 먼저 앞뒤 좌우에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께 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자, 우리 이어서 전하시겠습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도 오늘 여러분께서 오늘 정말 많이 참석해 주셨어요. 역대급인 것 같아요. 과연 우리 교회에서 두 번째로 큰 예배답게 아주 많은 성도 여러분께서 참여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자, 오늘 대지에 들어가기 앞서서 사실 이 말씀이 이제 바울 사도의 편지란 건 다들 잘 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의 이 말씀 속에서 바울 사도의 짧지만 강력한 한마디가 있음을 먼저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설교 본문이기도 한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빨간색으로 칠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과연 여기서 말하는 이 마음이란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물론 당연하게도 이 마음은 하나님께서 피조물을 사랑하시는 마음 그 자체를 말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바울 사도가 이 구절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은 비움을 향한 마음이란 게 좀 더 가까울 것 같습니다. 즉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케노시스의 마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케노시스라는 말은 비움이라는 헬라어 명사형 표현입니다. 이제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 빌립보서 안에는 케노시스란 말은 정확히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제 비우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전하고 있고, 케노시스란 말은 그것을 명사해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 좀 간편하게 전해드리고자 정의된 말씀이기도 하고, 또 신학적으로도 이 하나님의 비움이라는 그 표현을 전하기 위해서 정의한 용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형상을 통해서 비움을 강조하셨을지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령 그런 겁니다. 물병이 하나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물병이 꽉 차 있으면 더 담을 수 있었을까요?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꽉 찬 물병인 상태 그대로 아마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하지만은 이제 여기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그 꽉 찬 물병 그 자체를 말하는 게 아니고 그 꽉 찬 물병을 비워서 새롭게 물을 담는 그 과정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가령 이거를 한번 하나님의 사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사실 스스로가 신으로서 누릴 수 있는 그런 권능과 무조부재하심, 그런 것들이 다 있으십니다. 정말 인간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가장 가득 차신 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그런 분께서 소위 말하는 신의 권위를 내려놓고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신으로서는 굉장히 큰 선택입니다. 모든 것을 다 내려놔야 합니다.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야 됩니다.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다라는 것은 지금 저도 마찬가지지만 여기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같은 삶을 하나님께서 사셔야 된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고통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내려놓으심이라는 것은 그러한 선택이셨습니다. 그렇지 않으셨어도 됐는데, 그냥 하나님께서 본인의 권능으로 보살펴 주셨어도 됐는데, 하나님의 사랑은 그걸로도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우리를 향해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바울 사도가 말하고자 했던 비움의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비워낸다는 의미는 아마 이웃 종교에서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가령 불교. 불교에서도 굉장히 비워냄을 많이 강조합니다. 특히 많이 들어보셨을 제목입니다. 무소유라는 책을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 사실 거기서 말하는 무소유의 개념과 우리 기독교, 개신교에서 말하고자 하는 비워냄은 사실 좀 차원이 다른 비워냄입니다. 가령 그런 겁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무소유는 거의 현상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우리의 눈으로 봤을 때 직접적으로 비워냄을 드러나는 것을 말하는 거다. 가령 재산을 내려놓는다든지, 혹은 내가 갖고 있는 직장을 내려놓는다든지, 뭐 그러한 의미의 무소유에 가깝죠. 하지만은 저희 기독교 혹은 개신교에서 말하고자 하는 비워냄은 그러한 측면의 비워냄이 아닙니다. 생명을 새롭게 가져다 준다는 의미의 비워냄입니다. 아, 그러면 비워냄이 맞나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제 이러한 과정을 설명하는 게 저의 오늘의 설교의 주요한 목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의 설교를 통해서 케노시스의 비워냄의 참된 의미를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전하고, 그 의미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런 책무를 다하실 수 있는 그런 주의 자녀로서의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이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이렇듯 주께서 보이신 비워냄의 자세는 영광을 움켜쥐는 비워냄은 절대 아니셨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기꺼이 내주는 비움의 마음이었고, 즉 이것을 초대교회 시절에도 똑같이 이어받고 주님의 마음을 본받고자 노래로 찬양을 하고 믿음으로 고백을 했습니다. 이러한 비움의 길을 우리도 오늘의 3대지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하나님 사람이 되신 이야기, 존재론적 케노시스입니다. 존재론적 케노시스란 말은 사실 신학적 용어이기 때문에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앞에 좀 쉽게 우리 챗 GTP라는 아주 훌륭한 <laughs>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것을 통해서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람이 되신 이야기라고 제가 첫 번째 대지를 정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말씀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자, 여기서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라는 말씀에 한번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소부지하시고 전지전능하십니다. 근데 그러한 분이 우리와 같은 피부를 갖고 그리고 우리와 같은 감정을 가지시면서 눈물을 흘리시고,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그 마르다의 동생이 죽었던 사건에서 예수님께서 한번 눈물을 흘리십니다. 그런 사건들, 혹은 인간으로서 가질 수 있는 배고픔을 지니신 인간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측면은 우리가 사복음서를 보면은 충분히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의 여러 가지 행적을 통해서요. 그런데 이러한 이제 예수님의 행위에 관해서 바울은 오늘의 본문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6장부터 7절 말씀인데 이건 제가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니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창조주께서 우리와 같은 피조물의 옷을 입으셨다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가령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스스로가 초라하다거나 혹은 부족하거나 혹은 자격이 없다 그러거나 같은 생각 말입니다. 예전에 우리 한정호 목사님께서 몇 주 전에 설교하셨던 내용 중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 알고 있어. 다 이미 알고 계신데도 쓰셨다는 겁니다. 인간의 몸을, 피조물의 몸을 쓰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부족함과 실패와 상처와 가난함, 그리고 질병과 죄책감까지 모든 걸 다 알고 계셨습니다. 모든 걸 다 떠안은 걸 알고 계셨는데도 우리와 같은 몸을 가지고 오셨다는 겁니다. 이렇듯 우리가 계시는 그 모든 곳, 그리고 모든 형상 가운데 그 어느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곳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모셔져 있지 않은 곳은 없다는 말이지요. 네. 하나님은 결코 이러한 의미에서 멀리서 우리를 그냥 마냥 지켜만 보는 분은 아니십니다. 우리가 항상 함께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함께 숨 쉬시고 눈물 흘리시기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셨던 그 순간, 그때부터 주께서 자신이 품고 온 그 사랑을 직접 보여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성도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이 품고 계셨던 사랑의 마음, 그리고 비움의 의미를 스스로 삶 가운데 깨달을 수 있길 원합니다. 스스로의 몸 가운데서, 스스로가 생각하는 가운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저희 강대상에도 있습니다. 그 말씀이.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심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이고, 그 증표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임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를 위해 낮아진 사랑, 윤리적 케노시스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심을 통해서 인간의 육신을 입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행동 방식을 통해서 어떻게 비워놓음을 실천하셨는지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규정하신 삶의 방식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다. 오히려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을 대속물로 주려 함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자신을 향해서 규정한 생활의 방식은 섬김과 자기증여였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자기증여는 지금 제가 거듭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내려놓음이라는 의미입니다. 다른 의미로. 그렇다면 그 섬김은 어디까지 갔는지 한번 오늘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8절 말씀입니다. 이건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아멘. 자, 이렇게 마가복음 말씀 통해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섬김을 받으러 오시러 온 건 아니다. 오히려 섬김을 행하러 오셨다. 그리고 그 목숨을 받으러 온 게 아니라 오히려 목숨을 내놓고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시고자 했습니다. 과연 한번 살펴보시죠. 이 세상 어느 종교 가운데 신이 스스로 피조물 가운데 내려오셔서 몸소 자기 몸으로 스스로 자기 목숨을 내놓으면서까지 그 사랑을 표현합니까? 제가 아는 한, 제가 종교학을 공부하고 신학을 공부하는 한 절대 그런 종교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피조물 가운데 가장 죄악 덩어리라고 알려진, 그리고 죽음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그 한계 덩어리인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셨다는 겁니다. 그 사랑을 인간의 몸으로 나타나서 몸소 실천하셨습니다. 몸소 율법의 틀에서 스스로 옥죄고 있었던 그 불쌍한 피조물들을 위해서 행함의 원천을 스스로 보이셨다라는 겁니다. 그것도 자신이 스스로 인간의 몸을 입은 성육신한 인간의 육체를 통해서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사랑의 원천, 그리고 그 사랑의 표현이 우리가 알고 있는 교리라는 틀에서 잡혀 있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만약에 그 교리의 틀 안에서 하나님의 성육신이 규정이 돼 있었다면 과연 인간으로 오셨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대학원에서 연구하고 있는 아타나시우스라는 위대한 교부가 한 분 계시는데, 이제 그분의 책에서도 굉장히 성육신에 관한 깊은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 그 성육신에 관련돼서 왜 인간의 몸으로 말고도 다른 존재로도 오실 수 있었는데 왜 굳이 인간의 몸으로 오셨나요? 라는 아리우스주의자들의 반박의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 안에서 아타나시우스는 말합니다. 아, 맞다. 하나님께서는 별이나 물이나 바람이나 생수나 그 모든 이 가운데 창조된 모든 것에 당연히 오실 수 있는 분이다. 그러한 권능이 있으시다. 능력이 있으시다. 하지만 인간의 몸으로 오신 이유는 직접적으로 언어를 통해서 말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게 첫 번째 이유였고, 두 번째가 가장 큰 죄를 눈에 띄게 지었기 때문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리상으로 당연하게도 하나님이 성육신한 게 인간으로 온 게 당연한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결코 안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굳이 인간이 아니셔도 됐습니다. 하지만 인간이 그 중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태어난, 나타난 피조물로서는 가장 큰 죄를 지었고 그것을 표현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피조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하는 그 교리 안에서 그런 식으로 나타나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인간으로서 나타나시면서 상처 입으시고 고통받으시고 결국 죽음에까지 이르는 그러한 절대적인 존재로서의 가치를 상실하셨습니다. 그것이 만약에 교리 때문에 오셨다 그러면 인간 때문에 오실 이유는 전혀 없으신데도 말이죠. 만약에 교리라는 틀 안에서 하나님을 그런 식으로 규정을 했다면 굉장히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협소한 하나님이고 좁은 하나님이 됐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가 늘상 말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이, 그 초월적인 힘이 과연 온 세상 가운데 이 피조된 세계 가운데 임할 수 있었겠느냐, 그겁니다. 제 말은. 그러했듯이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의 교리 안에서만 갇혀 지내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에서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갖고 있는 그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인간의 몸을 통해서 나오시게 되신 것입니다. 근데 그런 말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인간으로 오셨는데 어떻게 그럼 하나님의 능력을 증명하셨나요? 그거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복음서에 보시면은 다 나와 있습니다. 그 놀라운 기적과 역사를 체험하고 그것을 봤던 사람들이 썼던 그 기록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셨던 모든 기적과 이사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럼 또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스스로 십자가에 매달리셨을까요? 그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신 이유를 확인하시면 당연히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하나님의 비우심 차원에서의 행동을 실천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낮아짐의 행동의 실천은 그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인데, 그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끊어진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야 됩니다. 근데 그 과정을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죽어야 됩니다. 사실 그 죄의 가장 큰 틀 안에 있었던 존재가 인간이라는 피조물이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런 형식대로 만약 인간에게 벌을 내리셨으면 우리가 과연 이 자리에 있었겠습니까? 그게 아니죠. 우리가 큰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전부 다 죽일 수 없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을 통해서 성신하게 하시고 그를 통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그 사랑을 실천하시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보여진 행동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케노시스, 내어놓음, 내려놓음의 행동의 원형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신으로서의 권능을 다 포기하셨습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신으로서의 권능을 행사하시는 거는 하나님으로서 내가 하나님으로 존재한다고 말씀하셨던 그 순간 다 원래 해석하실 수 있는 겁니다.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연한 것을 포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인간이라는 존재를 통해서 스스로 고통받고 찢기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러하듯 우리가 그의 가르침을 따라서 그의 행위를 따라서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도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사실 여기에서 결단이 좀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사실 그 결단과 권리란 건 별거 없습니다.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정과 시간 같은 거를 작은 자에게 내려놓는 겁니다. 제가 정확히 한 3주 전쯤, 4주 전쯤 했나요? 그 작은 자에 대한 설교를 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한 작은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내려놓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흔적과 가르침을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혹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진정한 교회는 하나님께서 몸소 실천하신 낮아진 사람 혹은 내려놓으심으로 표현하신 사랑을 실천할 때 참된 교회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이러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서 낮아짐의 사랑 그리고 내려놓으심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거룩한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케노시스라는 건 너무 거창한 의미가 아닙니다. 그런 의미로. 더 나아가서 나는 못합니다, 이런 의미도 아닌 겁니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충분히. 내가 스스로 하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하나님이 실천하신 거에 따라서 스스로 내가 비우고 그리고 그 비움을 반드시 주께서 채워주시리라는 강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실 때 그 고백은 당연하게도 실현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세상을 품는 사랑의 완성, 우주론 종말론적 케노시스입니다. 세상을 품는 사랑의 완성은 결코 십자가 사건에서만 끝나지 않습니다. 십자가 사건에서 땡! 했으면 사실 그 순간 그거를 체험한 사람에서까지 원래 사실 거기에 이제 해당이 되는 거겠죠. 하지만 지금 십자가 사건 이후로의 모든 순간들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성령을 통해서. 그리고 아직 예수님께서 오시지도 않으셨습니다. 도적같이. 비움을 향한 이제 케노시스를 향한 예수님의 비움의 여정은 그래서 계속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오늘의 본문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십자가 사건 이후에 그 예수께서는 부활과 승천을 통해서 만유의 구세주로 등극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왕자의 정점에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주께서는 여전히 주로서의 가치를 계속 끝까지 붙잡기보다는 오히려 더 내어놓음으로써, 자기를 내어놓음으로써 계속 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고린도전서 15장 24절에서부터 28절의 내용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 이거는 한번 같이 좀 길지만 소리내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 노릇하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아멘. 자, 고린도전서 15장 24절로서부터 28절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가 좀 이제 축약을 해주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라를 하나님 아버지께 바칠 때, 그리고 하나님이 이 모든 것 안에 모든 것이 되시리라 라는 말을 이렇게 좀 길게 고린도전서 안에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빌립보서 2장의 내용을 통해서는 예수께서 신적인 권능과 그리고 능력을 내려놓고 인간이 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을 통해서 자기 비움을 실천하셨다고 제가 거듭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부활과 승천을 통해서 자신의 위치와 주권을 회복하셨과 동시에 다시 내어놓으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렇게 회복된 주권을 다시 한번 말씀드려 내려놓으시고 그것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린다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진정한 케노시스는 비단 나의 내려놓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내려놓음을 통해서 다시 채워지고 그 채워짐을 통해서 다시 높아졌을 때 그 높아짐의 영광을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려야 되는 게 마지막 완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더 나아가서 더욱 겸손의 왕으로 나아가려는 예수님의 태도와도 굉장히 닮아있는 지점입니다. 이렇게 내어드림을 통해서 보다 더 하나님의 권위와 위치는 견고해집니다. 내려놓음을 통해서 자기 만족에서 끝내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거는 비단 정말 많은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서 가끔 이러신 분 계십니다. 나의 시간과 능력을 통해서 봉사활동을 했어. 아, 좋아. 끝이야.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냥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내려놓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누군가의 헌신함으로 인해서 자기가 만족하고 거기서 끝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만족함을 넘어서서 다시 그 만족함을 채워주신 하나님께 다시 영광을 돌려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케노시스의 참된 의미인데, 그리고 이 케노시스의 의미를 그런 식으로 해석하면 봉사의 참된 의미도 같이 볼 수 있는 겁니다. 가령 그렇습니다. 뭐 그런 봉사가 물론 뭐 복지단체나 복지시설을 통해서 하는 봉사도 있겠지만, 가령 이제 교회에서 하는 봉사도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은 믿음의 차원에서 봤을 때는 결코 자기 만족에서 끝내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자기 만족만을 통해서 되게 알량한 그런 은혜와 자기 스스로 만들어낸 알량한 은혜와 그런 믿음으로 찬양받고 싶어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더 진실된 마음으로서 정말 진심으로 내가 내어드림을 통해서 누군가 채워지고 내가 또 채워졌을 때 그 채워짐을 감사하고 그 감사함을 통해서 정말 오히려 더 하나님께 오히려 영광 돌려드리고 높임을 받으시라고 정말 전심을 다해서 찬양하는 사람들을 더 사랑하시고 더욱더 충만하게 하십니다. 세상 가운데 피조물이 존재합니다. 그 피조물은 죄와 악 가운데 있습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그것을 사기 위해서 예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갖고 있었던 신으로서의 주권을 다 내려놓으시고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그리고 부활과 승천을 하셨고 그 가운데서 예수께서는 다시 하나님께 주권을 내어놓으셨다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성령의 힘으로 바람처럼 공기처럼 물처럼 함께 계시는 성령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을 다시 피조된 세계를 향해 충만케 하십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사랑은 비단 자기의 내려놓으면서 끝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비워놓음으로 끝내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영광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돌렸듯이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 반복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세상 가운데 영원히 순환하게 된다는 겁니다. 내려놓음은 완전히 비워놓음을 뜻하지 않습니다. 다시 도로 채워놓음도 포함이 되고 그 채워놓음 가운데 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린다는 의미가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그렇게 표현해도 되겠습니다. 마치 강물이 이제 바다에 자신을 기꺼이 쏟아붓는 그런 현상, 혹은 바다가 증발해서 빗물로 다시 이제 그 바다를 채워서 적시듯 비움과 채움이 그 순환을 통해서 하나님 품 안에서 영원히 이어진다는 뜻이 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의 설교를 통해서 우리 성도 여러분께서 예수님의 내려놓으심을 묵상하기 원합니다. 그 내려놓으심이란 것은 큰 일이 아닙니다. 주변에 배고픈 사람이 있습니까? 그럼 그 안에 지갑 안에 있는 단돈 1,000원이라도 내면서 누군가의 허기를 채워주는 일도 비움의 하나입니다. 일정 중에 단 1시간만이라도 비워서 외로움 속에 고통받고 있는 누군가를 위해서 함께해 주는 것, 그것도 하나의 비워 내려놓음입니다. 상한 자존심을 먼저 내려놓고 먼저 손을 내밀 때 그 순간 우리는 그리스도가 행하셨던 비움의 자세, 더 나아가서 세상을 품는 사랑의 완성을 미리 연주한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의 설교가 끝나고 나서 기도 내용 중에 이러한 내용이 한번 저는 있었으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주님, 제가 너무 부족하고 연약한 것을 너무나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작은 비움이 당신의 크나큰 비움에 빗대어 세상을 살리는, 한 생명을 살리는 작은 밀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말이죠.